예, 삼성화재배 마지막 대결입니다. 예, 지금 뭐 이긴 사람이 우승인데 우승 상금은 삼억 원. 예, 진 사람은 일억 원. 예, 우리나라에서 세금 떼고 이제 중국에 송금이 되는데 우리나라에서 예, 참고로 이십이 퍼센트 세금을 떼고 예, 중국으로 보내주게 되어 있습니다. 예, 두 선수가 마지막 날까지 왔는데요. 예, 어제는 어, 딩하오가 끝까지 잘 지켜냈습니다. 첫날은 역전패를 당했는데 예, 두 번째 판은 예, 완벽하게 승리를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예, 두 선수가 딩하오는 첫 판을 강동윤을 이기고 두 번째 최정 이기고 신진서 이기고 진희청 이기고 결승 올라왔고, 당이페이는 예, 우리나라의 박정환 이기고 안정기 이기고 리시아나오 이기고 그 다음에 렌샤오를 이기고 예, 결승에 진출을 했습니다. 자, 지금 처음에 이게 더미 여섯 집 반이라 처음 포석이 중요한데 일단 걸쳐두고 그 다음에 삼삼 파니까 예, 젖히고 여기까지 굉장히 빨리 뒀어요. 근데 이걸 뒀을 때 생각할 수 있는 수가 그냥 느는 거, 예, 그냥 늘면 아마 여기 올 것 같아요. 예, 요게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젖히고 끊는 거, 이게 많이 두는 거죠. 이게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아예 여기까지 바로 오는 게 있는데 이거 두면은 보통 여기 단수 치고 예, 늘어서 이제 전개를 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걸 지켰거든요. 근데 이거 지키는 수는 사실 그 신진서 선수가 잘 두는 수예요. 여기를 두는 건 어떤 거냐면 이쪽으로 오면은 여기 는다 이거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 이제 한 칸 굳힘이 굉장히 자세가 좋으니까 이렇게 두겠다. 그러니까 또 당이페이가 또 이거 싫어가지고 단수 치고 빠졌어요. 예, 빠지니까 여기를 벌렸는데 이게 이거까지 간 게 아니고 여기까지 간 게 아니고 요 정도로 좀 적게 갔어요. 예, 적게 갔는데 요거는 어, 제가 볼 때는 많이 간 것까지는 아니니까. 예, 그래서 적당하다. 들어오는 걸 약간 예, 좀 방비하는 그런 느낌. 예, 적게 가니까 예, 여기는 또 양쪽을 맛보는 데니까 너무 좋은 자리죠. 근데 여기서 재밌는 수가 딩하오가 이거를 들어갔는데 사실은 여기가 이쪽에 돌이 없기 때문에 둔다면은 보통 이쪽을 가는 게 <laughs> 우리가 그동안 알던 바둑의 상식인데, 아니 바둑의 상식은 여기 두면 여길 둔 다음에 이거 둘 때 여길 들어가든지 말든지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아니고 여기를 딱 들어가니까 와 이게 뭔 순간 이렇게 싶었는데 여기를 지금 화점을 갖다 붙여서 축이 유리하기 때문에 여기 들어가면 다음에 이 화점 붙이는 게 너무 좋다 이거죠. 당연하게. 그래서 오히려 이게 이런 식으로 씌우더라도 이거 딱 붙이면 막상 이게 바퀴가 이렇게 끊으면 축이 안 됐을 때는 흑이 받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당이페이도 오히려 이쪽으로 한 칸 뛰면서 이걸 이쪽에서 활용당하고 이쪽에서 활용당하면서 여기서 일단 딩하오가 초반에 분위기가 좋아졌어요. 예, 이러면서 여기서 바둑이 조금 유리해지고 또 이쪽으로 오면서 이것도 여기를 붙여가지고 두자고 하면 이걸 이렇게 넘어가 버리면 너무 집이 많이 나죠. 예, 그러니까 요돌과 요돌을 그냥 사석작전으로 이득 보겠다는 전략인데 이런 전략은 예전에는 듣도 보도 못한 그런 전략입니다. 그러니까 딩하오가 이런 건 굉장히 뛰어나다. 이렇게 봐야 되고, 자, 다가오니까 씌우고, 여기를 붙인 수가, 이걸 붙인 수가 이제 사실은 당이페이가 예, 중복을 만들기 위한 수인데, 이쪽에서 이득 봤기 때문에 이렇게 두고 이렇게 되면 이게 중복이죠, 완전히. 요 중복으로 만들어서 이득을 보겠다는 뜻인데, 이때 여기를 끼우니까 이거 두고 이걸 두면 축으로 잡힘에도 불구하고 이제 끼운 건데, 그 얘기는 이걸 두면 또 당이페이 입장에서는 또 여기 어깨 짚는 게 축머리가 되기 때문에, 예, 이렇게 막으면 요거는 요 지금 한 점 빵따내만 거보다 여기 막은 게 가치가 더 크다. 그래서 흑이 좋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 딩하오도 오히려 여기서는 단수 치는 게 오히려 이거 축머리 당해서 나쁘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냥 늘어서 타협이 됐는데, 요 타협은 예, 여기까지는 딩하오가 한 집 반 정도 유리한 상황. 그러니까 당이페이는 실수를 한 게, 아, 아무래도 이쪽에서 좀 많이 당했다. 예, 지금 딩하오가 좀 초반에 분위기 좋고요. 예, 가니까 한 칸 뛰고, 예, 들어오니까 여기를 날일자 간데 요것도 아주 날카로운 한 방이었어요. 예, 아주 매서워, 매서웠습니다. 그래서 분위기는 계속 딩하오가 초반에 앞서가는 그런, 예, 상황이 됐는데, 자, 밀고 씌우니까 어깨를 짚고, 이게 자연스럽게 이제 밀었을 때 느는 건 너무 딱딱하니까 날일자로 좀 모양을 갖춘 거고, 흑은 또 반대로 이걸 가니까 또 흐름 타고 여기 어깨 짚는 것도 좋죠. 이게 만약에 이걸 그냥 늘었으면은 어깨 짚는 게 아니고 아마 이런 식으로 씌워서 여기 넘게만 만들고 돌이 이쪽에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게 아무래도 돌이 이쪽에 있는 게 낫죠. 그런데 이제 이게 날일자가 되니까 요렇게 두기에는 뭔가 여기 날일자로 갈라져서 끊기는 맛이 생기니까 요거는 이제 결대로 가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예, 이걸 어깨를 짚어서 예, 눌러 갔다 이거죠. 이렇게 눌러 가니까 자, 여기 젖히고 이렇게 됐는데 이제 이쪽에 약점도 지금 받아야 되고 여기 지금 막히면 요돌도 공격당하니까 이렇게 될 때까지만 하더라도 계속해서 딩하오가 유리해요. 예, 딩하오가 그러니까 어지간하면 지금 기회를 안 주고 있는 그 좋은 상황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걸 뛰었는데 예, 이거 하나 찔러두고 여기를 이었습니다. 사실 딩하오가 예, 여기를 두지 말고 원래는 그냥 여기 끊고 이거 막으면 아주 곤란한데 그게. 예, 근데 이게 싸우게 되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것도 여기 젖히고 이렇게 싸우면 지금 백이 못 싸울 이유가 전혀 없는 장면인데 우선은 이쪽부터 해서 여기도 약하지 않냐, 니가. 그러니까 이것도 약하니까 이쪽에 먼저 어, 흑의 상황이 지금 어떻게 처리할 거냐. 여기 지금 밖에 골라놨잖아요. 그러니까 자체를 지금 찔러간 거죠. 찔러간 거니까 여기를 지금 이었는데, 자, 이거 찌르고 입구자 가면서 여기가 패가 났어요. 예, 너무 많이 나갈 수는 없으니까 버틴다고 여기도 살리고 다 살리다 보니까 패가 났는데, 바둑이 쉽게 끝날 뻔했던 게 바로 이 장면인데, 여기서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패를 들어가고 이거 둘 때 여기를 끊었으면은 패감이 없어요, 흑이. 그러니까 이거 잡고 여기 따낼 때 이거 늘어서 이제 여기랑 바꿔치기가 되는 건데, 이게 바꿔치기를 했으면, 예, 이게 잡는 자세도 아주 좋은 게 아니어가지고 이거 버리고 여기 잡았으면은 딩하오가 아마 굉장히 쉽게 그냥 이기는 그런 그림인데, 이걸 안 하다 보니까 역전을 당하죠. 예, 지금 여기를 단수치고, 예, 이걸 둬가지고 여기를 따냈는데, 이때까지만 해도 아직 역전은 아닌데, 이거 따내고 여기 들여다본 다음에 이거 찌르고 이제 패싸움인데, 여기를, 여기를 날일자 올 때 당이페이가 이걸 찝고 이거 둘 때까지만 해도 바꿔치기해서 아직도 역전이 안 돼요. 지금 딩하오가 사실은 여기서 이거 늘었으면은, 예, 아직도 두 집 반 우세. 예, 두 집 반 우세 그냥 가는 거죠. 그런데 이거를 두고 여기를 둔 다음에 이거 맞고요. 요거는 당장에 여기 나와서 따내고 끊는 거는 여기를 막아놓은 게 있기 때문에 요거, 요거 두면 안 되죠. 이거는 큰일 나죠. 이렇게 두면은 이거는 이게 다 죽기 때문에 요 두 점 잡아도 소용이 없는데, 이게 아니고 여기서 요렇게 빈삼각 두는 수가 있죠. 예, 그럼 이거 두면 이렇게 끊어서, 예, 여기가 죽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요 막아놓은 거는 여기에 간접 보강이다 이렇게 봐야 되고, 만약에 이걸 늘면은 그때는 이렇게 날일자 둬서, 예, 여기 석점을 잡으면서 지키는 게 또 기가 막히죠. 그러니까 요 교환이 득이라고 본 거죠. 아직도 딩하오가 역전을 안 당했는데, 자, 문제는 이게 너무 소극적이었어요. 여기 두면서 바둑이 역전의 그림이 나옵니다. 이거는 당연히 밀고 나서 붙였어야 돼요. 요거 하나만 교환해놨어도 사활이 엄청 다릅니다. 이거 두면은 이거 맞고 여기 뛰면은 이렇게 날일자 둬서 선수로 잡고 여기를 갖다 둘 수 있는데, 이걸 안 밀어놓고 이걸 그냥 두다 보니까 여길 젖히고 이거 밀어 올려가지고 너무 쉽게 여기가 타기가 잘 됐죠. 예. 그리고 잡은 것도 없고, 이거 잡으니까 여기 와서 후수가 되니까 더군다나 더 흙이 다 돋고, 문제는 역전을 시켰는데 이거 붙였을 때 느는 순간에 여기도 지키고 이 두 점도 안 잡히니까 이걸로 그냥 당이페이가 지금 한 집 반 역전을 한 건데, 와, 여기서 이걸 밑으로 젖히면서 이걸 이었다가 여기 씌워서 이게 죽었어요.
예. 근데 이걸 들여다보는 수가 있어서 이렇게 바꿔치기 하면은 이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한 것 같은데 형세 판단을 완전히 오판한 거죠. 예, 요거 두고 끊어 잡는 것보다는 여기 잡히는 게 더 컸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게 아니고, 예, 그냥 느는 게 무조건 정수였죠. 예, 정수였습니다. 요거도 안 죽고 여기도 해결되고. 당이페이가 진짜 정말 뭐 한 번 올까 말까 한 그런 기회가 왔는데 딱 역전시키자마자 이거 젖혀, 젖혀 있고 이거 당해서 그냥 진 거죠. 예. 아쉽게. 자, 붙이고, 예, 여기를, 예, 붙이고, 이거 둬서는 이제는 여기도 이제 붙여가지고 여기를 쫙 조이는 게 기가 막히고요. 예, 이 기가 막히고, 예, 끄는 다음에 늘었는데, 예, 늘고, 여기 빠져서는 여기가 다 잡혔고 여기 한 점 잡히는 것도 없어져가지고는 승부가, 예, 도저히 이제 역전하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에요. 근데 많이 차이는 안 나고 두 집 반 정도인데, 이게 두 집 반에서 약간 차이가 더 벌어지는 계기가 여기를 왔는데 이거 밀었을 때 이걸 차단했는데 여기 찌르는 게 또 선수가 되면서, 예, 요쪽에서 지금 이득 보자고 한 것보다는 여기가 지금 백이 더 이득을 보면서 차이가 또 벌어졌어요. 예, 그리고 이거 막고 끄는 다음에, 예, 여기서 바꿔치기를 하자고 했는데, 예, 여기가 석점이 다 죽고 여기 두 점 잡아가지고 이거 바꿔치기도 지금 실패. 예, 하면서, 예, 이것도 도저히 안 되고, 마지막에는 끝내기가 너무 뭐 이렇게 어렵지가 않은 장면이라 역전이 잘 안 되는 거죠, 이게. 예, 해두고 치받고, 예, 밀고 따내고, 예, 여기는 다 외길 잡고, 예, 여기까지. 예, 지금은 차이가 더 벌어져서, 예, 이제는 여섯 집 가까이, 예, 불리한데, 예, 이거 붙여서는 승부가 끝났네요. 아, 딩하오가, 예, 이 년 연속 우승입니다. 예, 지난해에는 시아오라오를 이기고 우승하고, 예, 올해는 당이페이를 이기고, 예, 삼성화재배, 예, 이 년 연속 우승하는 그런 모습인데, 어, 지금 이 년 동안에 세 번의 우승이거든요. 이 년 동안 세 번 우승한 선수는 신진서밖에 없습니다. 지금 세계 바둑계에서. 그러니까 딩하오랑 신진서가 나이가 같다 보니까 두 선수 간의 지금 세계대회 우승 경쟁이 격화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 예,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만 놓고 보면 신진서와 딩하오가, 예, 박빙의 승부를 지금 펼치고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딩하오는 세 번째 우승을 하면서, 어, 천야, 천야오예와 탕웨이싱의 세 번 우승과, 예, 같이, 예, 동률이 됐고, 이제 한 번만 더 우승하면 창하오의 기록도, 예, 깰 수 있는 상황이 된다. 어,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중국의, 예, 딩하오가 이천 년생 중에서는 제일, 예, 지금 먼저 올라오고 있는데, 예, 과연, 예, 또 농심배에서는 어떻게 될지 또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 예, 삼성화재배, 어, 십일 일 동안, 예, 펼쳐졌는데 많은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다음엔 또 우리나라 선수들도 좋은 성적을 거뒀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